주신 하나님 말씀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 고린도서 사 장 십 절 십이 절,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장, 창세기 삼 장 십팔 절 십구 절, 잠언 이십삼 장 삼 절 이십팔 장 칠 절 말씀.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가 항상 예수 죽인 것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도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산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기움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하느니라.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너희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식물을 먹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내가 만일 탐식자여든 네 목에 칼을 둘 것이라. 탐식자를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니라. 아멘. 어, 살아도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핏값으로 하나님께 받은 바 핏값으로 사셔서 우리 몸을 성전으로 삼으셨습니다. 옛날에 어렸을 때 신앙생활하면 성전 건축이라고 해가지고 많이 외쳤는데, 이 성전 건축이 예배당 건물이 아니고 자기 몸이 성전 건축이에요. 이 성전된 몸이 어떻게 사용되나 보면 항상 날마다 내가 어디를 가면 움직이면 누구를 만나게끔 돼 있고 어떤 장소에 이동하게끔 돼 있어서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삼 절에 만민, 그 사람, 땅, 장소에 있는 어둠과 깜깜함이 나한테 오게끔 돼 있어요. 어둠과 깜깜한, 지난번에 배우신 분들 고린도전서 사 장 구 절 말씀대로 세상에 더러운 기운이 나한테 오는 거예요. 만물에 찌끼, 쓰레기 같은 에너지가 나한테 오는 거예요. 더러운 기운, 쓰레기 같은 찌끼 같은 에너지가 어둠과 깜깜함이 내 몸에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도 그거 알아. 집 나가면 무슨 고생? 멍멍이 고생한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집 나가면 물론 뭔가 이유가 있어서 필요가 있어서 뭐 놀러 간다고 합시다. 이번에 휴가 다녀오셨나요? 안 갔다고? 고성. 아무튼 휴가를 가든 어디를 가든 내가 집을 떠나면 내 주위에 있는 장소나 누구나 그 사람 속에 있는 더럽고, 세상 사람들이 그러잖아. 더럽고 치사하다고. 어, 그 말이 맞는 거야. 더럽고 치사한 에너지가 내 몸에 오는 거예요. 그래서 피가 육체의 생명이라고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 원래 피가 잘 돌아야 특히 적혈구 같은 경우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을 하게끔 되는데 이 만물의 찌끼와 더러운 것이 내 몸에 많이 있으면 순환이 안 돼요. 그래서 지난번에 이 몸 관리를 우리가 제대로 했나, 즉 성전 건축을 제대로 했나 보면 너무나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어, 가족 문화에 속한 문화, 식, 식문화죠, 식문화. 무슨 음식을 좋아하는가 거기에 다 잡혀가지고 문제가 있는 거죠. 우리 성경에도 탐식자, 식도락가, 그러니까 어디 가면 무슨 음식이 있나, 어디 가면 좋은가. 어? 그러니까 춘천에는 뭐 닭발 안 가봤나요? 춘천 닭발 안 먹었나? 그 다음에 막국수는 어디? 강릉. 그 망했다는데 거기? 아무튼 광명시는 뭐? 아, 없구나. 전주 비빔밥. 나 전주 출신이야.
나 비빔밥 제대로 먹은 적도 없어. 뭐 비빔밥에 빠져있는 줄 알아 사람들이. 별로 못 먹었어. 쳐다보지도 않아. 아무튼 어디 가면 식도락가들이 많은데 성경에는 탐식자, 식도락가는 목에다가 칼을 두르는 거예요. 자살을 하라는 얘기야. 대체 이거 무슨 거야? 그리고 자녀 중에 탐식자가 있으면 아비를 욕되게 한다는 거야. 부모를 효도를 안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무엇, 예수님 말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거기에 빠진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탐식자, 음식에 대해서 탐하는, 항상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뭐 이런 것에 이게 잡혀버리면 피가 탁해져서, 어, 지난번에 우리가 그동안 음식을 대할 때 화식을, 즉 불에 데우거나 태우거나 익히거나 굽거나 아무튼 불이 들어가면 산소를 만나게끔 돼 있어요. 그러면 곡물이나 채소나 야채나 과일이나 칼슘이 있거든. 그래서 산화칼슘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석회야, 석회. 가끔 제가 물 받으면 옛날에 그 뭐야, 뭐, 어, 물 그때 많이 해봤죠. 그러면 하얀 것이 끼잖아요. 그게 공중에 있는 또 물속에 있는 탄, 산소, 탄소, 칼슘을 만나갖고 산화된 거거든요. 석회예요. 돌덩어리입니다, 한마디로. 근데 또 하나님의 해법을 또 알려주셨거든요. 피할 길. 그게 바로 엉겅퀴. 아, 지난주에 풀을 엄청나게, 풀이, 와, 하나님이 키우는 풀은 충만, 풍성. 내 키보다 커. 안 믿어? 가서 가봐. 그냥 쑥이, 아, 거의 다 이 미터로 잤어. 나는 그게 무슨 나무야. 쑥이 쑥쑥 커갖고, 와, 그 깡이라고 임종할 뻔하거든. 아무튼 근데 성경에 아, 해법을 하나님의 공고대를 예비하셔서 땅이 가시덤불과 엉겅퀴는 버릴 게 아니었어. 이게 약초였어, 알고 보니까. 어? 채소 먹다가 칼슘 먹다가 익혀 먹고 찌어 먹고 구워 먹고 해가지고 석회 생긴 사람 위에서 이렇게 하나님 딱 예비하셨어요. 이게 원수의 목전이었어, 알고 보니까. 원수의 목전에서 시편 삼 장 오 절에 뭘 베푸시고 상, 기름 부음, 잔에. 아무리 말씀을 우리가 지식지에 배워도 몸이 받쳐주지 못한다면 오래 못 간다. 어?
그리고 뭐 성질 내면 미워하는 건데 미워하면 살인죄라는 거 우리가 몰라요? 근데 몸이 그냥 산성화가 돼갖고 시큰거리고 그냥 석회가 끼고 그 다음에 어혈이 역사하고 그 다음에 활성산소가 피 죽이고 그런 상황에서 무슨 오래 참으면 되겠습니까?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 가지고 성전 건축을 열심히 하셔서 주님 오실 때에 잘했다 칭찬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살았고 운동적인 말씀으로 이제 의의 말씀을 경험할 때 성전 관리를 확실히 하여 이제 온 피를 주님의 말씀대로 성결케 하고 이제 하나님의 모든 십자가도만 자랑하는 저희 삶이 될 수 있도록 모든 은혜 넘치게 하시고 모든 일에 풍성케 하시고 보물선한 착한 일에 모든 관계된 것 완전하도록 축복하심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